육군 오십삼 사단 울산연대가 활기찬 연대 만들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장병 장기자랑 경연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장병들의 넘치는 끼와 에너지를 김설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기 아이돌 춤을 따라 추는 동료 장병들의 모습에 큰 환호가 이어지고 명품 가수를 방불케 하는 노래 실력에 뜨거운 박수가 터져 나옵니다. 육군 오십삼 사단 울산연대가 활기찬 연대 만들기 프로젝트 일환으로 장병 장기자랑 경연대회 슈퍼스타 유알을 개최했습니다. 슈퍼스타 유알의 유알은 울산연대를 뜻하는 영어 약자이자 우리라는 의미입니다.
평소 해안 경계 작전과 예비군 훈련으로 지쳐있는 우리 장병들의 사기를 북돋아주고 격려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우리 장병들이 앞으로 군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사기 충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예심 오디션을 통해 본선에 오른 열 팀은 댄스와 노래, 연주, 랩 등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그동안 숨겨둔 재능을 마음껏 뽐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대를 지켜보는 장병들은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으로 화답하며 하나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군가를 직접 작곡해 감격의 우승을 차지한 밴드팀의 감회는 깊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우승할 수 있었던 거는 마지막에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얻지 않았나 싶습니다.
육군 오십삼 사단 울산연대는 앞으로도 활기차고 역동적인 부대 문화를 만들어 장병들의 전투력을 높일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김설희입니다.